형님 들어가세요. 홍드방의 바이크입니다. 어, 홍드방의 C 육오공 GT 어, 일 박 이 일을 빌려주었어요. 홍드방이. 어, 사실 제가 뭐 한번 타보자 했죠. 그래서, 어, 이천까지 내려왔습니다. 지금 가지고 올라가고 있는데요. 남의 바이크를 빌려 탄다는 것은 정말 쉽지 않은 거죠. 빌려주고 빌려 타는 건 웬만하면 하지 말아야 된다. 근데 이제 친구가, 음, 결정을 <laughs> 자꾸 못하고 갈팡질팡하니 한번 타봐 스쿠터를, 음, 그렇게 해서 제가 지금, 음, 타고 나왔어요. 일단은 집까지는, 어, 시간이, 어, 한 두 시간가량 소요되기 때문에 아, 자세는 정말 편하고 좋네요. 자, 집까지 안전하게 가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에 출고한 차량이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색깔은 이게 무슨 색깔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 이 친구가 이제 이 차를 뽑아서 이제 했던 거는 아크라포빅, 네, 슬립온. 어디 건가요? 잘 모르겠습니다. 어디 건지 모르겠는데 뭐 이렇게 swing arm이라고 하죠. 네, swing arm 맞나요? 맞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현재 이렇게 해놓고 two 채널 이렇게 보시면, 어, 이노브 two 채널 블랙박스를, 어, 현재 해놨고요. 빅스쿠터 어, 이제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타봤는데요. 재밌네. <laughs> 제 장난감 움직이는 것 같아요. 우리가 오토바이 그러면 장난감이잖아요. 남자들한테는 장난감. 그런데 그게 조금 더 도드라지네요. 시트는 예술입니다. 정말 편합니다. 음, 더 타봐야겠죠? 제 친구 홍두방한테는 제가 이 바이크를 뺏어왔지만, 어, 어, 제 차를 주고 왔습니다. <laughs> 어, 볼일 볼 때 있으면 타고 가라고 홍두방에게는 제 차를 주고 왔습니다. 뒤에 차가 하나 붙었는데 제가 빨리 못 가니까요. 양보할게요.
어, 지금 이 홍드방 바이크에는 어, 핸드폰 거치대가 없어요. 아직 부품이 도착하지 않아서 핸드폰 거치대가 없습니다. 앞에 있는 코너를 예측할 수가 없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많은 라이더님들께서는 분명 이제 핸드폰을 보면서 잠깐 앞에 전방에 어떤 코너를 만나게 될지 예상하면서 라이딩을 즐기실 텐데, 지금 핸드폰 거치대가 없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뭐 한 삼십 분 타봤나? 그러니까 적응하고 일 박 이 일 잠깐 빌려 타는 거라서 막 세게 몰거나, 야 이거 코너링이 얼마나 나오나, 뱅킹 각이 얼마나 나오나, 뭐 이런 거 할 수 없습니다. 최대한 안전하게 스쿠터가 이런 느낌이구나 경험해 보라고 이렇게 본인이 타고 있는 바이크를, 소중한 바이크인데 내줬잖아요. 이게 또 차가 신차라 이제 주행거리가 이천오백 킬로미터밖에 안 됐어요. 내일 제가 강원도 고성 쪽까지 이제 투어를 다녀올 예정인데요. 최고 스피드는 백이십, 이제 뭐 백이십 킬로미터도 굉장히 막 뭐 이런 winding 길에서가 아닌 직발 뻥 뚫린 길이 나오면 차가 없고 이러면, 어, 최고 속도는, 어, 백이십 정도까지만 한번 당겨 볼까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매뉴얼 바이크로 이제 바이크를 입문했기 때문에 이렇게 고배기량의 스쿠터 치고는 굉장히 고배기량이잖아요. 이런 고배기량의 스쿠터를 타본 적이 없고 이 매뉴얼 바이크로 입문을 했기 때문에, 어, 거기서 오는 이질감은 조금 지금은 있어요. 이제 그게 적응이 돼버리면 정말 편하겠죠. 아직은 이렇게 알피엠이 좀 뭔가 올라가면 어, 자꾸 이제 클러치를 잡아야 될 것 같고, 어, 이렇게 quick up을 해야 될 것 같고, 이게 사실 그 바이크를 빌려준다는 게요, 이게 쉽지 않아요. 라이딩을 하시는 라이더님들은 다 공감하실 거예요. 이렇게 좋은 기회에 이런 빅스쿠터, 고가의 빅스쿠터를 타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꿍을 한다, 그건 용서예요. 저희는 꿍은 용서, 슬립은 인수입니다.
내일 친구 바이크를 타고 <clears throat> 가보려고 하는 곳은 이곳입니다. 대관령, 아, 경포대, 주문진, 설악산, 아, 해돋이, 예, 저기까지 다녀오고 스탬프 투어를 잠깐 저 차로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여기를 한번, 음, 내일 다녀올까? 음, 예상하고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대략 오백에서 육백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육백 정도 될 것 같아요. 육백까지 안 되려나? 육백 될 것 같아요. 일단 안전하게 귀가부터 하겠습니다.
해가 져버렸습니다. 날파리가 많이 끼는데 <laughs> 친구 홍두방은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바로바로 닦아야 되는 친구인데 이 바로바로 닦아줄 수가 없네. <laughs> 한 팔십팔 점 칠 킬로미터를 타보고 느낀 점, 아, 이 스쿠터는 어, knee grip이 안 되니까 약간 어색하네. Knee grip이 이게 어, 이거 없으니까 약간, 약간, 약간 허전한 거? 요즘에 그 비엠더블유 바이크 그 스쿠터에도 일반유를 넣으면은 이 knocking이 나거든요. 그 knocking 현상으로 어, 수리가 들어오는 바이크가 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 저도 들은 정보입니다. 제가 경험한 건 아니고요.
자, 무복했습니다. 아우, 날씨가 많이 춥네요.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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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기름도 다 채워넣고. 투어 영상, 다음 투어 영상을 한번 이 씨 육오공 지티와 함께 찍어서 와보겠습니다. 안녕.